뭔 <laughs> 연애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.
아, 아직도 소속사에서 관리를.
오히려 안 하니까 못하겠더라고요. 그 몰래 몰래 하는 스릴 때문에.
아,
약간만 더 붙어주세요.
네.
네, 좀 안 친해 보이셔가지고.
태어나서 처음 만난 사이라서 아직은 생생 정이수.
아,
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그냥 조현영을 운영하고 있는 조현영입니다. 안녕. <laughs> 아, 너무 긴장되네. 그 작은 우물 안에만 있다가 큰 우물에, 아니 큰 우물이래. <laughs> 넓은 이 세상에 나오니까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말이 막 헛나오고 이젠 다다.
소장님들이 뽑은 베스트 메뉴 불고기 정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
어. 네.
첼시 팬으로 엄청 유명하시잖아요.
엄청까지는 아니고.
어, 진짜요? 어쩌다가 첼시로.
친구 중에 첼시 팬이 있어요. 우승한 그 경기를 같이 보게 돼가지고.
그럼 첫 관람에 바로 우승.
네, 그래서 이제 약간 이건 운명인가 싶은 이 챔스가 제일 짱이고 뭐 이거 우승하는 게 제일 뭐 어려운 거고
<gasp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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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스널은 아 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저 듣는데 챔스가 제일 짱이고부터 갑자기 불편하더라고요.
아, 아.
챔스가 없다고 부끄러운 게 아니거든요. 맨시티도 챔스 우승도 없고 그렇게 막 창피한 일은 아니에요.
아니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 그 친구가 얘기한 거라서 무서워요.
네네네. 네.
<laughs>
제일 좋아하는 선수는 누구예요?
마운트 선수를
아, 마운트 솔직히 인정. 뭐 오바메양이나 뭐 이런 선수만 아니면 되죠. 네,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오바메양. 팬 하다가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있나요?
좀 라이트한 편이라서 첼시 때문에 뭐가 되게 힘들고 막 점수가 잘 안 나오면 짜증이 나고 어떤 선수가 잘 못하면 짜증이 나고 다 얘기했네.
오히려 약간 한 몇십 년 팬 돼서 약간 해탈한 느낌인데요. 그런 거죠. 약간 이런 느낌이?
<laughs>
리액션이 엄청 좋으시더라고요. 오늘도 볼 수 있는 거예요.
거울 보고서는 진짜 같은 생쇼를 다 하잖아요. 빵 이러면서 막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사람들 많으면 좀 수줍고 막 안 나오지 않을까.
그러니까 그런 거 하고. 근데 물을 그렇게 안 드시지 않아요?
차에서 막 물을 먹거나 막 걸으면서 물을 마실 때 엄청 잘 흘려요. 붙이고 마시면 절대 흘리지 않거든요. 누가 툭 쳐도?
오, 안 흐르네요.
그쵸?
아, 안 흐르네. 공교롭게도 지금 저희 둘 다 공개 연애를 하고 있잖아요.
저요? 뭔 X를 이제.
딘딘.
아, 딘딘.
<laughs> 장난이었는데 엄청 싫어하시는데.
죄송해요. 초면에 개소리.
아니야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근데 좀 자연스러웠죠, 질문이.
아니요.
<laughs>
23년 지기 그런 친구랑 어떻게 사귀입니까?
결혼도 하시죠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피디님 대단하시네요.
쉽지 않아요, 정말.
왜요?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아이돌 중에서 연애 박사로 통한다.
옛날엔 그랬어요. 옛날에.
옛날. <laughs>
지금은 모르겠어요. 연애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.
근데 옛날이 오히려 더 연애하기 힘든 환경이지 않았어요?
아, 아직도 소속사에서 관리를.
아니요, 아니요.
아, 아니.
오히려 안 하니까 못하겠더라고요. 그 몰래 몰래 하는 스릴 때문에 거기에 중독됐었나 봐요.
아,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말씀드리면 어떻게 좀.
어떻게 혹시나.
저는 이상형이 남자다운 덩치도 좀 있고 착하고 자기 일 열심히 하고
말씀 중에 죄송한데 약간 PD님.
키가 쥐똥마해요.
본인 키 생각하세요. 죄송합니다.
이민기.
이민기. 제 주변에 그런 분이 없긴 하네요.
아, 그냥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지.
<laughs>
기적의 연산법이라고 축구 선수 이름을 외우는 방법이 있거든요.
어떡해요?
에두아르 멘디 선수 아시죠? 걔 축구 잘하는 거 에두아르. <laughs> 오바메양도 처음에 어떻게 외웠냐면, 아, 오바메양 축구 왜 이렇게 잘해?
네. 아. 나무위키도 정독을 했어요.
아, <clears throat> 잘못된 정보가 많은데.
정말요?
아, 모르겠어요.
맥심 내용도 있고 재촬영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
아, 네네. 아무도 원하지 않지 않을까.
그래요? 원할 것 같은데. 네.
관심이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냥 궁금해서. 또 하나 믿을 수 없는 게 써있더라고요. 속옷 취향이 써있던데요.
대본이었어요.
아.
근데 뭐 티팬티 입는 게 뭐 충격적인 일인가요?
그니까요. 그게 생각보다
티팬티 한 번도 안 입어보셨어요?
캐나다에서 유학생활을 했거든요. 그 삼각 팬티가 더 흔하지 않잖아요.
그쵸? 아니, 티팬티 안 입어보신 거 아니잖아요. 티팬티 입어보셨죠?
거기는
아, 입어보셨냐고요? 안 입어보셨냐고요?
오히려 티팬티가 더 흔하잖아요.
아이, 그러니까요.
그니까요.
입어보셨냐고요? 안 입어보셨냐고요?
그니까요. 저요? 그렇구나. 대본이었구나. 직캠이 레전드 찍으셨잖아요. 본인도 다 보셨나요?
주기적으로 봐요. 세월이 야속해 이럴 때. 아, 이때 진짜 좋았는데 추억 소환도 하면서 그 무대를 했을 때 그 기분도 생각이 나고 그런 좋은 감정을 느끼려고 가끔씩 한 번씩 봅니다. 대신 댓글은 안 봐요. 댓글이 하도 더러워.
저희 나이대에서는 안 본 사람 없지 않을까.
아, 본인도 보셨나요?
저는 안 봤는데.
와.
제가 원조 직캠 여신이라고 해도
네, 그렇죠.
맞아요. 요즘 유튜브 행보도 예사롭지가 않더라고요.
아니요, 예사로워요.
예사로워요?
네, 예사로워요.
아, 누구 아이디어인가요, 다?
댓글로 인해서 시작된 거예요. 내가 그분 아직도 내가 잘 못 찾았는데 잡을 거예요, 언젠가. 그래서 이사를 했는데 그 집이 좀 옛날 집이거든요. 어떤 분께서 댓글로 대문이 무슨 인력사무소 대문 같다고. 보일 때가 있었어요. 인력사무실? 야, 그 인력사무소 찾아내라. 페인트 칠을 좀 해야겠다. 칠했더니 이제 예쁜 인력소 대문 같아요. 아, 요새는 좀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고민 상담 콘텐츠 같은 것도 막 올려보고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요.
오, 좋다. 또, 그쵸.
제가 고생을 해야 사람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대충 찍지 말라고.
어머.
얼굴 믿고 대충 찍는.
에어컨 수리도 하시던데 직접.
에어컨 필터가 진짜 돼 있어요. 죄송해요. 아, 그냥 맡기세요, 여러분.
근데 저희 집에 그 싱크대 쪽 등도.
제가 콘텐츠 괴물이거든요.
근데 저도 사실 절도 1000번 하고 이랬거든요.
아, 진짜요?
별짓 다 했어요, 저도. 한번 해보세요.
하면은
그 첼시를 위해서 1000번 절을 하시면.
그래서 아스날이 지금 잘 되고 있는 건가요?
<laughs> 창문 청소.
그런 거. 창문 청소를 제가 이번에 하려고 그러거든요. 그게 만약에 제가 성공을 하면은 그쪽 그
집은 너무 좀 재미없으니까 사무실이 좀 더 크니까. <laughs> 술은 좋아하시나요?
술을 못 마셔요.
진짜요?
네.
아예?
아니.
오.
되게 의외라는 듯하게.
<laughs> 노래해줘 현영 있잖아요.
아, 네. 아, 그 얘기 좀 해주세요.
싱어게인 나오셔서 다 부르신 거.
아, 성대 수술을 하고 나서 노래를 막 한동안 안 했어요, 잘. 슬럼프처럼. 용기를 내서 나간 거죠.
네.
사실 그것보다는 목 상태가 좋거든요, 원래.
네.
잘하려는 그런 욕심에 연습을 너무 많이 한 거예요, 제가. 평소보다 오히려 더 목 상태가 안 좋게 노래를 해가지고 더 막 저를 안타깝게 보시더라고요. 그 정도로 안 좋진 않은데. <laughs> 감사하죠. 다들 좀 좋게 봐주셔가지고.
저도 노래하는 걸 좋아하는데.
노래 잘하실 것 같은데?
저요?
네, 발성이 되게 좋으세요.
아, 이름이 이수.
<laughs> 이름이.
아. 근데 이름이, 아, 그래요?
그건 생각지도 못했다.
MC 더 맥스 노래 꼭 부르거든요, 노래방 가면. 그럼 사람들이 까르르 이렇게 한번 해주더라고요. 너 니값 한다 이러면서.
좋네요.
한 소절 한번 불러주시면 안 돼요?
노래해, 노래해.
오. 행복하지 마요. 뭐 이 정도.
아, 좀만 더 길게 이제 평가를 하셔야 되니까.
더, 더, 더 길게.
행복하려면 사랑하. 춤도 추시나요? 요즘 인기 많은 춤들.
요즘이요? 쇼츠로 좀 올리고 있거든요. 일부러.
어떤 게 제일
아,
대댓. 대댓 그거 진짜 주차장에서 한 5분 땄나?
저요?
급하게 찍은 거거든요. 야, 이번 주에 쇼츠 올릴 거 없다. 어떡하냐? 이래가지고.
약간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우리 쇼츠 찍어 쇼츠 맨날 이러고. 제가 빵 만드는 거 좋아하거든요. 선물해줬어요, 케이크. 그럼 보통 아 고마워요 뭐 이러잖아요. 근데 그래서 이거 만들어서 쇼츠 찍었어 쇼츠 이러고 물어보더라고요.
아, 둘이 아주 짝짝꿍이 잘 맞으시네.
그러니까. 근데 이분도 토트넘 팬이시거든요.
아, 진짜요?
역시.
둘이 참 비슷하시네요.
웃기지도 않아, 진짜.
혹시 그럼 라이브 때 저희 A 한번 바로 배우시나요?
원하시면.
네네, 저는 너무 좋죠.
오, 와, 원하시는구나. 네. 이거 뭐 하는 거죠?
네네, 배꼽줄. 배꼽 잘 씻고 오셨죠?
저 샤워는 잘했어요.
에이, 에이, 에이.
오!
에이.
A A.
쉽지 않았던 생생정이수. 이렇게 또 끝이 났네요.
잘 맞는 것 같은데, 그쵸?
그니까요. 약간 축구 친구 생긴 것 같고 초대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이스.
아이소, 저기 보고 가라 한 번만 해주시고.
가라.
가라.
<laughs>
그래서 웃으면 빠게 한 번만 해주세요.
빠게?
네.